또 잡았습니다. <laughs> 엄청 잘 잡네요. 야, 지금 한 망태기 잡은 것 같아요. 야, 오, 오, 오. <laughs> 똑바로 안 해요? 아유, 조절이 안 돼요 지금. 자, 우리 PD님 중간 정산 한번 보겠습니다. 엄청 잡았네요. 야, 이거 다 그 저 오징어 다리 저 낚싯바늘에 껴가지고 잡은 거예요. 어우, 엄청 잡았어요.
오늘은 평일인데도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죠? 보세요. 와, 우리 바다생활님 자리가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6시 40분이거든요. 와, 낚시 열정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자, 저도 바다생활님 빨리 따라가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아, 이쪽에는 2층 초소 옆으로 해가지고 진짜 여기 한 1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리고 새로운 장소고 또 미끼도 오징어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지렁이로 하니까 뭐 쏙, 박하지, 뭐 꽃게 이런 것들이 너무 갉아먹어갖고 뭐 미끼를 던지면 5분도 안 가는 것 같아서 오징어로 합니다. 뭐 잡히든 안 잡히든 일단 오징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주로 시화방조제 오면은 저쪽에 보이는 곳 2층 초소 있죠? 초소가 2단으로 된 곳 저쪽에서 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초소 한 칸을 옮겨봤습니다. 자, 이쪽에는 1년 만에 왔기 때문에 아직 뭐가 나올지 잘 몰라요. 하지만 뭐 학꽁치가 되든 전어가 되든 뭐 장어가 되든 또 제가 못 잡아도 우리 PD님이 또 구멍치기 하면 또 끝내주지 않습니까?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재밌고 즐겁게 하루 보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에 왔는데 이 막걸리는 인천에서 나온 막걸리인데 상당히 맛있습니다. 오늘 이거 첫 잔은 새로운 곳에 왔으니까 우리 용왕님한테 한 잔 드려야죠. 자, 용왕님 오늘 저 학꽁치 한 50마리 잡고 장어 한 2마리 잡고 박하지 한 5마리 잡게 해주십시오.
미끄러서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고기 많이 나오게 해주시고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만통하시고 우리 바다생활 카페 회원님들 다 좋은 일 가득하시고 바다 나가면 만통하세요. 자, 용왕님한테 제가 모든 분들 다 좋은 일 있게 해달라고 해갖고 용왕님이 팍팍팍 밀어줄 겁니다. 약속했어요.
자, 오늘 메뉴 설명해 주세요.
자, 오늘의 메뉴는 자, 삼겹살을 먼저 익힌 다음에 자, 요거 바닷가에 가서 선상낚시로 잡은 쭈꾸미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콩나물 들어가고 떡볶이 들어가고 각종 야채 들어가서 양이 좀 둘이 먹기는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 시화방조제 오면은 제 킥보드 오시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막걸리 한 병 사갖고 놀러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대환영입니다. 간단하게 요거 용왕님한테 따라주고 피디님 한 잔 저 하니까 저 딱 두 잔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병이 작아서. 자, 간단하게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요건 쭈꾸미입니다. 9월 2일 날 잡은 쭈꾸미입니다. 아, 쭈꾸미를 우리가 식당 가서 먹어도 엄청 맛있잖아요. 근데 바닷가에서 나오니까 와, 진짜 환상적입니다. 환상적. 와, 이거는 너무 크네요. 그죠? 여러분, 말이 필요 없어. 와, 저 낚시 안 하고 이것만 먹을래요. 하루 종일. 너무 맛있어요. 요거는 삼겹살이에요. 자, 요거는 떡볶이. 아, 맛있다. 쭈꾸미하고 삼겹살하고 콩나물하고.
야, 이렇게 바다에 나와서 얼마나 좋아요. 인생 뭐 있나요? 아우, 너무 오래 찍으면 여러분들 샘나죠? 그러니까 피디님 여기서 잘라주세요.
네, 바다생활 부계정 임의대로 카트.
카트 구독, 좋아요.
자, 지금 왔는데 걸렸어요. 오, 장어가 왔습니다.
아, 오징어 먹고 나왔어요. 오징어.
자, 장어로 첫수했습니다.
오징어 먹고. 자, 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오징어.
네.
와, 크다, 크다.
우와, 장어 큰 거 옵니다. 우와, 장어가 왔습니다.
야, 오늘 두 마리째.
네.
자, 목표 달성했어요.
<laughs>
자, 집에 갑시다.
자, 장어가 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피디님 또 오늘도 저렇게 내려가서 그 오징어 다리 놓고 구멍치기 하고 있습니다. 박하지 잡으려고 하는데 얼마나 잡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우와, <laughs> 첫 방은 실패인데 두 번째 잡았습니다. 자, 우리 피디님 구멍치기로 저 박하지 잡는 거 가깝게 찍으려고 이렇게 제가 옆에 와서 찍고 있습니다. 잡았어요? 네, 찍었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야, 역시 살아있네. 구멍치기 도사 PD님 영상을 보셨습니다. 와, 잘합니다. 야, 역시 엄청 잘 잡아요. 자, 우리 PD님은 저 오징어 다리로 지금 박하지 잡는데 지금 현재 5마리 잡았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또 잡았습니다. 야, 엄청 잘 잡아요.
아유, 놓쳤다, 이런. 에이, 와요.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잘 찍었습니다. <laughs> 아, 제가 한 10마리는 잡았습니다. 엄청 잘 잡네요. 자, 오늘은 이제 뭐 우럭이나 뭐 베도라치 뭐 이런 거 볼락 이런 게 잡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지금 박하지, 그러니까 보라돌이 요거만 잡고 있는데, 아, 지금 현재 11마리 잡았는데 무지하게 잘 잡네요. 타짜네요, 타짜. 아, 저는 아직도 장어 2마리밖에 못 잡았고요. 우리 피디님은 11마리 잡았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언제 쫓아가요?
자, 또 와요.
또 옵니다, 또 옵니다, 또 옵니다.
또 옵니다. 아우, 놓쳤다, 이런.
들어간 것 같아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자, 여러분, 구멍치기는 박하지들이 돌 속에서 다리만, 그러니까 손만 꺼내 가지고 이 먹이를 끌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몸이 딸려 나오는 거, 요거를 그 바란스를 잘 맞추는 게 최고의 기술인데, 우리 피디님은 지금 100%는 아니고 한 70, 한 8% 정도는 지금 잘하고 있는데, 아마 이번 달 지나면은 거의 한 90% 수준까지 올라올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잡습니다. 자, 우리 피디님 중간 정산. 이거 다 구멍치기로 잡은 건데 보세요. 와, 많이 잡았네요. 야, 여기 남녀노소 엄청 재밌습니다. 이거 보세요. 야, 예. 제가 이제 오징어를 반만 잘라놨던 거예요, 미리. 예, 한꺼번에 하면은 아까워서, 자, 반 잘라놓은 것도 끼고 하겠습니다.
네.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와, 와요.
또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야, 진짜 이제는 아주 도가 터가지고요. 이제 언제쯤 떨어지고 언제쯤 물고 언제쯤 뜰채를 대면 된다는 거를 이제 완전히 마스터해서, 자, 30분 만에 바로 90% 넘었습니다. 확률적으로.
야, 자, 오늘 목표는 95%까지 가겠습니다. 야, 오늘 현재 한 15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영상은 중간중간 이제 저도 낚시를 하기 때문에 100% 다 못 찍지만, 야, 지금 한 15마리 잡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남녀노소, 자, 휴일날 같은 날, 주말, 이럴 때, 명절 때, 요때 그 가족들과 함께 와가지고 그 애들이 해도 잘 잡을 것 같아요. 아, 엄청 재밌겠네요. 자, 근데 아이들이 할 때는 여기 석축 여기 내려올 때 천천히 엄마 아빠 손잡고 천천히 내려오셔가지고 요렇게 요런 형태예요. 자, 휴게소에서 한 10분 15분만 걸어 오셔가지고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아주 재밌어요. 자, 뜰채는 좋은 뜰채 아니래도 돼요. 잠자리채 그 문방구에나 다이소에서 3,000원에서 5,000원짜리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와, 크다 크다 크다.
갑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이거 잡은 거. 이야, 야, 엄청 크네요.
놔.
야,
자, 이제.
여러분, 이 잠자리채가 없으면 그 여러분들 그 많이 놓칩니다. 근데 요거를 제가 만들었어요. 크다.
우와, 이거 크다. 우와.
<laughs> 야, 이렇게 구멍치기로 잡는 박하지는 또 있나 봅니다. 또 물고 들어갔습니다. 또 물고 들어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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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엄청 큽니다. <laughs> 야, 자리 옮기자마자 한 구멍에서만 지금 네다섯 마리 나오네. 야, 이게 이제
바다생활님이 다 조언해 준 거예요. 여기 많이 나올 거라고 하셨잖아요.
자, 저 끌고 들어가는 저놈을 잡을 것이냐 놓칠 것이냐. 자, 피디님과 보라돌이, 아이고, 자, 제가 지금 돌 안에서 지금 잡아당기고 피디님은 지금 그거를 좀 조절하고 있는데 과연 성공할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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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잡았습니다. 자, 우리 피디님 중간 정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중간 정산.
엄청 잡았네요. 야, 이거 다 그 저 오징어 다리 저 낚싯바늘에 껴가지고 잡은 거예요. 어우, 엄청 잡았어요. 이렇게 쉽게 잡습니다. 요거 한 4, 50분 잡은 것 같은데, 아, 많이 잡았습니다. 야, 충분히 여러분들 바닷가에 와갖고 이렇게 즐기면서 이렇게 박하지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말에 남녀노소 가족 단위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잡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바다를 향해 가는 즐거운 기분 다 같이 느껴봐요. 행복한 마음 소중한 사람들과 해피바이러스 뿜뿜뿜뿜 즐겨요 바다 생활 해피바이러스 뿜뿜뿜 소라와 조개를 줍고 행복하고 숭어와 전어를 잡고 행복하고 마음의 바다를 힐링하는 바다 생활 즐겨요. 바다를 향해 가는 즐거운 기분 다 같이 느껴봐요. 행복한 마음 소중한 사람들과 해피바이러스 뿜뿜뿜뿜 즐겨요 바다 생활 해피바이러스 뿜뿜뿜 소라와 조개를 줍고 행복하고 신어와 전어를 잡고 행복하고 마음의 바다를 힐링하는 바다 생활
자, 여러분 낚시 오시면 주변 정화 좀 부탁드려요. 정화 안 할 바에는 꼭 지정된 곳에 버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잘 올리세요. 자, 뭘까요? 뭐가 올까요? 한번 우리 봅시다. 와, 장어가 엄청 큰 게 오나 봅니다. 와, 장어가 왔습니다. 자,
아, 장어 오늘 세 마리째.
네, 장어가 많이 컸습니다. 와, 장어가 또 올라옵니다.
아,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집에 갑니다.
네, 아유.
아, 사이즈 좋아졌네.
네, 사이즈도 엄청 큰데요. 네. 자, 장어가 지금 4마리째입니다. 자, 또 왔습니다. 뭐가 왔을까요? 자, 혹시 장어가 오면 5마리째입니다. 장어일까요? 뭐일까요? 궁금합니다. 장어가 옵니다. 자, 장어가 옵니다. 자, 장어 5마리째입니다.
한 마리째. 구독, 좋아요.
오, 잡혔어요. <laughs> 잡혔습니다. 자, 학꽁치가 잡혔습니다. 맞바람이라 이게 투망이 잘 안 날아갔어요. 그런데도 잡았습니다. 자, 와, 사이즈가 크네요.
아, 저건 엄청 크다.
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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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와, 많다. 와, 많이 잡았어요. 와, 많이 잡았어요. 와, 대단해요. 야, 크기도 엄청 커요. 와, 와, 잘 잡으셨습니다. 와, 이게 도대체 몇 마리를 잡으신 거예요? 자,
여기 나서
어우, 맨손으로.
어예, 거기도 크네. 반짝반짝하네.
네. 와, 엄청 커요. 어머, 또 있어요. 와, 진짜 크다. 야. 와, 그래도 잡았어요.
아, 바람이 부니까는.
그러니까요. 참 어려워요. 그래도 잡았습니다. 이 악조건 속에서도 이렇게 잡아내는 우리 바다생활님 좀 응원해 주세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왔어요.
오, 장어가 또 오고 있습니다. 와, 장어 잘 나옵니다.
와, 크다 이거. 어?
자, 6마리째입니다.
와, 와, 이거 진짜 크다.
엄청 커요.
와, 장어 이렇게 커졌어.
네, 장어가 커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머, 저렇게 또 많이 잡으셨습니다. 우와, 많이 잡았어요. 야, 우리 바다생활님 참 대단해요. 저 장어 손질하는 동안 이걸 또 잡아오셨습니다. 자, 와, 크기도 크죠? 와. 간조 시간에 내려가서요, 구멍치기 낚시로다가 잡은 박하지입니다. 근데요, 너무 쏠쏠하게 재밌게 잡았습니다. 재보니까는요, 한 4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 40마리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자, 요게 구멍치기로 한 조과입니다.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구독, 좋아요. 자, 오늘도 이곳에 와가지고 아주 잘 놀다 갑니다. 여러분들 논 자리는 안 왔다 간 것처럼, 그리고 기왕이면 주변 정리까지 하면 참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 여기 놀던 자리 주변 정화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자, 오늘 조과는 우리 PD님이 잡은 구멍치기죠. 구멍치기 일반 바늘에다가 그 다음에 오징어 다리 껴가지고 43마리 잡고, 제가 원투로 장어 6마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투망으로 학꽁치 한 100마리 정도 잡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자, 집에 와가지고, 우리 집은 아니에요. 우리 카페 회원 집에 와가지고, 자, 학꽁치 이렇게 가위로, 엄청 이쁘게 잘하십니다. 자, 요렇게 일일이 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로 초밥을 만든답니다. 초밥.
네, 초밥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예, 기가 막히죠, 학꽁치. 이렇게.
쉬워요.
아유, 모양 내신 거 봐. 아, 좀 드셔보세요.
아우, 아니에요.
괜찮겠다 없어진 거예요.
전골 받고 다 사고 진짜 와. 대단하다.
어때요?
어우, 저거를
맛이 끝내줍니다.
맛이
저기다 개발을 해서 돈을 벌지.
와,
어우.
회는요?
학꽁치 초밥입니다.
네.
이거는 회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입에서 녹아요, 녹아. 끝내줍니다.